오징어 게임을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상상해 보셨을 겁니다. 내가 게임에 참가했다면 어디까지 올라갔을까? 아마 이번 영상을 보고 참가하셨더라면 여러분이 사백오십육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을 겁니다. 오징어 게임 속 게임들은 과학적 필승법이 숨어있기 때문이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오징어 게임의 첫 번째 게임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술래 역을 맡은 인형일 것입니다. 기괴하게 목이 돌아가며 눈을 굴려 참가자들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인형의 눈에는 고성능의 동작 감지 카메라 센서가 있습니다. 이 카메라 센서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고 있죠. 코로나 방지를 위한 출입자의 체온을 측정하는 영상 카메라에도 쓰이죠. 영희 인형처럼 움직임을 감지하려면 고화질의 카메라와 동작 감지 알고리즘이 함께 동작해야 합니다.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은 일 초에 서른 번에서 백이십 번 정도의 연속되는 사진으로 저장됩니다. 연속된 사진 속의 차이가 움직임을 판별하는 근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의 술래 영희 인형 눈에 장착된 동작 감지 렌즈가 우리의 움직임을 읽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소개된 것과 같이 움직이는 물체 뒤에 숨으면 됩니다. 큰 덩치의 사람 뒤에 숨으면 나의 움직임을 감출 수 있죠. 두 번째 방법은 전체적인 몸의 골격은 유지한 채 천천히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연속된 사진들의 차이를 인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몸의 골격은 유지하고 아주 천천히 움직인다면 걸릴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첫 탈락자가 발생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도망치는 모습을 보고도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은 어떻게 침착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 사람들은 도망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동결 반응 때문이죠. 동결 반응이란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되면 몸이 얼어붙는 현상을 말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연구진들이 생쥐들에게 여우 냄새를 노출시킨 상태에서 동결 반응을 담당하는 전측 대상의 피질의 부위를 억제 또는 자극해 변화를 살폈습니다. 그 결과 억제했을 때 동결 반응이 크게 증폭하여 반대의 경우 감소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외부로부터 오는 위협의 적절한 공포 반응은 인간과 동물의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현상입니다. 게임에서 적절한 동결 반응을 일으킨 참가자의 생존 확률이 더 높았던 것처럼 말이죠. 이제 남은 건 결승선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장애물은 바로 관성입니다. 참가자들은 주어진 오 분이라는 시간 안에 결승선에 들어오기 위해 힘차게 달려갑니다. 하지만 결국 멈춰야 할 때 관성에 의해 제대로 멈추지 못하고 동작 감지 센서에 걸리고 마는 것이죠. 그런데 꼭 이 운동장을 반드시 뛰어갔어야 했을까요? 그래서 한번 계산해 보았습니다. 운동장의 길이를 대략 백오십 미터로 가정한다면 성인의 평균 걷는 속도는 오 킬로미터 per hour, 대략 일 초에 일 점 삼팔 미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소리의 시간은 대략 육 초, 탈락자가 있는 경우는 다시 게임을 시작하는데 약 십 초, 없는 경우 삼 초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 분 동안 열아홉 번에서 서른세 번 움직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천천히 걸어가더라도 최소 백오십칠 미터에서 최대 이백칠십삼 미터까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 술래 인형의 눈을 피해서 결승선까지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의 과학적 필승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언제 오징어 게임에 초대될지 모릅니다. 그러니 언제나 과학적인 근거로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일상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